앤하리 TV. 가기 전에 일단은 하고 일이 더 많이 밀린 것 같은데 좀 여기서 문제되는 건 없지. 응. 아무튼 모쪼록 문제가 없는 것 같아. 응. 지금 여기는 너 잎잔초님 집. 지금 잎잔초님은 아무도 없는 것 같지. 아, 맞다. 우리 나 뭐 잎잔초님을 위해서 제가 잎잔초님 없을 때 내가 일단 선물 남길까? 곧, 왜 그래 그래? 곧 얼마 안 지난 발렌타인데이잖아. 아, 그렇구나. 곧 얼마 안 지난 발렌타인데이니까 잎잔초님에게 뭐 했지? 잎잔초에게 뭐지? 그니까 초콜릿을 선물했다. 초콜릿 피트스. 아, 그럴까? 뭐 그러다. 일단 초콜릿을 만들기 위해선 그래, 일단 초콜릿이 필요해. 응. 그릇이 있다는데, 그릇. 일단 그릇을 준비했다, 그릇을. 그릇 준비했지. 응. 초콜릿이 무슨 초콜릿이야? 버섯 추추. 가만. 사탕 비트 초콜릿이니까 초콜릿이야. 고민해봐야겠군. 일단 상점에 가볼까? 이게 이런 초콜릿 재료를 구해야 하는데. 뭐지 지는지 뭐지는 발렌타인데이니까 일단 손님에게 어떤 거 초콜릿 주고 싶어. 생각해보니까 그게 고민 중이네. 일단은 초콜릿. 그래, 난 어떤 우리 특별한 초콜릿 준비할까? 특별한 초콜릿? 뭔데? 어디보다 초콜릿 반대. 일단 어디지? 여기 2층 아니갖고. 근데 난 어떤 거 살 거야, 너? 아, 초콜릿. 초콜릿.
발렌타인데이가 오늘 발렌타인데이길래 그냥 발렌타인에 잎잔초님에게 초콜릿을 하나 선물해 주려고. 아, 초콜릿 하나 선물해 주려고. 근데 먹게 근데 먹게 어디 없이 먹고. 여기 파는 거 아니야? 아니. 먹을 게 별로 없는데 없다. 이상하다. 상점이 이게 단가? 뭐 초콜릿 같은 먹고 보내야 하는데. 왜? 사살 모양이 없다. 아, 잠깐만 다시 찾아올게. 이상하다. 분명히 발렌타인데이고 오늘. 아유, 이런 선생님 뭐냐 진짜. 잠깐만요. 네. 네. 아, 어떡하지 이제. 아, 물어보다. 어떤지. 어? 이거 어디서 파나요? 응, 일단 물어봤어요. 일단, 응, 이 상점에 없는 것 같은데, 스폰이요. 지금, 스폰이요. 스폰에서 팔아, 아, 스폰이요? 스폰에서 판다는데, 스폰에서. 니들고기. 얘는 스테이크가 하나밖에 없네. 그래서까지 노란망고에게, 아니, 이 스타에게 그거 선물 써줬는데, 한, 이거, 4세트. 자, 그럼 이거 가야겠지. 구했다. 자, 그러면 이걸 너무 망하게 보낼 그 선물서 포장을 또 해야겠지. 한 세트 주잖아. 이제 선물 포장해야 할 텐데, 선물, 이거 선물. 일단 선물을 또 어떻게 할까? 상자 좀 하니까, 상자.
일단은 상자를 샀어. 얘가 잎잔초님 집이잖아. 한 장. 내가 선물 주가져, 선물. 선물 주가자고. 여기서 선물 줬어. 그래. 그냥 가기 될 것이다. 이게 뭔가 저가 하고 싶어. 뭔가를? 알려줄게, 지나가. 뭘 준비하고 있는 거야? 발렌타인 이란 동안 막, 의미? 아니, 일단 손님 선물. 자꾸 노란 방울이 나오네, 그럴까? 여기서. 여기서, 이거? 이? 아니. 하나, 전초, 미드, 그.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다, 여기서 스프도 하나 만들어줄까? 스프도. 스프가 2, 2, 3. 근데 발렌타인 비트 스프야? 내 맘이야. 자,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잎잔초님도 마음에 들어하겠지? 난 좋을 거라고 합니다. 과연 잎잔초님의 반응은 어떨까? 정말 기대되네. 아이, 이게 힘들게 모은 것도 나중에 이게 잎잔초님 보면 아주 감사해 하겠지. 듣고 보니 그러네. 응, 그럼.